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저는 어, microsoft에서 global influencer team이라고 하는 팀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이 팀은 무슨 팀이냐? 그 microsoft의 본사에 보면 이제 알앤디 팀이 있잖아요. 그 팀에서 새로운 기술들이라든지 뭐 이런 trend라든지 이런 거를 가장 먼저 좀 접하는 팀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먼저 접하고 그 다음에는 또 전 세계에 아주 influencer, 그러니까 tech influencer라고 하는 opinion leader에 해당하는 분들한테 이런 걸 또 전달하고 또 여쭙기도 하고 이러면서 그분들이 또 성장할 수 있도록 그런 거를 돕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왠지 왠지 어려운 기술도 막 척척 이해하고, 그쵸? 그리고 또 뭐 앞으로 막 다가올 미래도 뭐 어, 미리 볼 수 있고 막 이런 걱정이 없을 것 같나요? <laughs> 어, 근데 <clears throat> 제가 며칠 전에 저희 본사에 제 매니저가 있어요. 저희가 일 대일 미팅을 하면서 제가 물어봤어요. 아, 내가 이 세바시라는 것도 나가기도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야, 이런 AI 시대에 뭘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우리 구성원들은 어떤 준비를 시켜야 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는데 내가 뭐라고 얘기하면 좋을까 그랬더니 저희 매니저가 이 얘기를 꼭 전달해 달랍니다. 우리도 잘 모른다. <laughs> 자, 사실 이제 microsoft가 이러한 chatGPT를 만든 openAI라고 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은 게 벌써 칠 년째예요. 어, 하지만 또 이러한 변화를 직접 이끈 이제 microsoft 직원들도 사실은 이제 막 걸음마를 딛는 아이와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기술을 어떻게 활용하고 그래서 어떤 변화가 앞으로 있고 어, 이런 거를 여러분만큼이나 저희도 새롭게 막 배워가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 또 여러분도 사실 어? 나만 그런 건 아니네? <laughs> 이러면서 약간 좀 마음이 놓이시죠? 자, 여기 이 그래프는 어, 가트너라고 하는 대표적인 global 아이티 컨설팅 그룹인데요. 여기에서 어, 그 발표한 기술 생명 주기라고 하는 그래프입니다. 자, 이 그래프를 보면 이제 모든 이런 어, 이렇게 혁신적인 기술이 등장하면 엄청나게 사람들이 excited 합니다. 막 놀래고. 하지만 사실은 또 천천히 현실을 또 자각해요. 뭐 이걸로 다 될 것 같았는데 또 조금 아닌 것도 있고 여러 이제 또, 어, 이렇게, 이렇게 실험도 하고 거치고 또 새로운 것들도 한번 조율도 해보고 이러면서 사실은 천천히 에이아이와 함께 일하고 살아가는 시대를 이제 맞게 될 건데요. 앞서 제 매니저가 잘 모른다라고 고백한 거 기억하시죠? 자, 이는 사실 microsoft의 아주 중요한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. 바로 성장 mindset인데요. Don't be a know-it-all. 모든 것을 아는 사람이 되지 말고 be a learn it all. 모든 것을 배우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
자, 근데 이런 배우는 문화를 워낙 강조하다 보니까 뭐 모르는 것을 사실은 부끄러워하지 않고 질문하는 것이 일상화되어 있어요. 그러다 보니 저희 매니저도 우리 잘 모른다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. 근데 오히려 질문하지 않고 또 즉 새롭게 배우려 하지 않는 자세를 가장 경계해요. 또 사실 현재 기술 이렇게 변화 속도는 너무 빠릅니다. 그 전문가라고 해서 어, 모든 걸 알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어제 내가 잘 알았는데 오늘은 아무 쓸모가 없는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이런 상황인데 내가 경력이 좀 많고 그리고 예전에 고성과자였어. 그리고 작년에 내가 고성과였다고 해서 자신만만할 수 있을까요? 혹은 그 반대도 좀 마찬가지입니다. 과거에 내가 또 공부 성적이 나빴었고 또 이름 있는 학교나 직장에 가지 못했다고 영원히 그 자리에 있어도 될까요? 자, 이렇게 변함없이 머무를 수 있는 사람들은 이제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런 성장 mindset을 구성원 모두가 갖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얼마 전에 저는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를 어, 이끌어야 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. 어, 바로 이 생성형 AI 기술을 전 세계 기술 influencer들에게 교육하는 프로젝트인데, 이미 각 분야에서 자기는 이제 내놓으라 하는 top 기술자인데 새로운 영역의 기술을 가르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 그것도 저랑 또 사용하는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, 아, 또 저도 잘 모르거든요. 그 기술에 대해서. 야, 이걸 어떻게 가르치지? 그래서 솔직히 마음속으로는 약 핑계를 대고 싶은 거예요. 아, 이게 뭐 이래서 안 되고요, <laughs> 저래서 안 되고. 이제 그런 마음을, 그런 이유를 찾고는 싶은데 또 Microsoft는 하도 이 성장 mindset, 어, 막 이렇게 막 강조를 많이 하니까 사실 완벽하지 않아도 일단은 해보면서 배우는 게 저희 직원들이 가져야 되는 이제 마음가짐이거든요. 그래서 억지로 이제 성장 mindset을 끌어올려야 했죠. 근데 이제 이때 보니까 리더의 역할이 무척 중요하더라고요. 자, 이런 뭔가 새로운 걸 해야 되고 혁신의 시대에는 어떤 리더들은 일단 등을 막 떠미는 리더들 있죠. 일단 뭐라고 가, 뭐라도 한번 가지고 와봐. 뭐 이런 식이죠. 한번 막상 해보니까 그 캄캄한 망망대해에서 헤매고, 그리고 막상 결과물을 막 어렵게 막 가지고 왔는데 완성도가 높지 않으니까 에게 <laughs> 이러면서 칭찬보다는 욕을 먹었고, 그쵸? 그런 경험들 아마 다 있을 거예요. 자, 이러다 보니까 새로운 도전을 누가 하죠? 멋 모르는 신입사원. <laughs> 그쵸? 그리고 윗사람들은 아, 막 이들이 자충우돌하면 자기들은 뒤에서 이렇게 한 발짝 물러나서 훈수를 두죠. 아, 뭐 이거는 이렇고 뭐 이렇게 훈수를 두니까 전체 조직이 혁신할 리는 없습니다. 자꾸 반대의 리더들도 있습니다.
자신이 이제 경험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아주 세세하게 이제 지도 편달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이제 리더들이죠. 그리고 또 아랫사람들한테 이거 뭐 중요한 일 맡기기에는 아무래도 못 믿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시로 체크하고, 그러다가 이제 사소하게 실수라도 하면 거 봐, 이래서 내가 꼭 필요해 막 이러면서 또 자신이 얼마나 중요한지, 아, 내가 열심히 일하는 좋은 리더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, 자, 이러한 상황에서는 구성원들은 성장할 수 있나요? 근데 이제 저에게 이 프로젝트를 맡긴 리더는 어땠을까요? 자, 이분은 본사에서 아주 다양하게 career를 개발해 온 내공이 단단한, 어, 그런 리더였어요. 일단 프로젝트를 맡길 때에도 아주 신중하더라고요. 평소에 이제 제 매니저는 아주 정기적으로 일 대일 미팅을 통해서 팀원들의 이야기를 참 잘 경청하더라고요. 그래서 강점은 무엇인지, 또 이 친구의 약점은 무엇인지, 혹은 어디에 관심사가 있는지, 그리고 또 커리어 목표는 무엇인지, 이런 걸 평소에 이렇게 계속 물어보더니, 그러다가 이제 조직의 성장에 필요한 또, 어, 프로젝트가 발굴이 되니까 딱 가장 적합한 그 직원에게 이렇게 맡기게 되는 거죠. 프로젝트의 배경 그리고 목적 이런 것들을 또 잘 설명해서 이 팀원이 그 프로젝트의 맥락을 잘 파악할 수 있도록 또 돕고, 또 자신의 성장에는, 그러니까 내 성장에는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도 꼼꼼히 대-, 대화를 또 나누어서 내가 어, 이 프로젝트가 나, 내 성장에 큰 도움이 되겠구나, 또 이거를 또 우리 조직에도 도움이 되겠구나라는 그런 맥락 설정을 굉장히 열심히 하더라는 거죠. 그리고 또 프로젝트를 맡은 이제 저는 질문을 엄청 질문이 많더라고요. 아무리 그래도 걱정이 많이 되니까, 그렇죠? 그래서 막 질문을 수없이 던지면서, 어, 프로젝트의 목표라든지 뭐 방향 같은 거를 좀 구체화하게 되는데요. 제가 이렇게 질문을 던질 때도 이렇게 한, 무시하지, 무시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사실은 이런 질문을 통해서 이 직원이 어떤 부분에서 도움이 필요한지 파악을 하는 과정인 거죠. 매니저도. 그래야 또 다른 부서, 부서나 또 팀원 등의 회사 내에 또 다른 필요한 리소스를 연결해 줄 수도 있고, 또 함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나 또 정보를 적절히 제공해 줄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저는, 어, 이 매니저와 아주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면서도 결코 제가 망망대해 혼자 고군분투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. 물론 매니저는 저기 시차도 저와 다른 미국에 있고 일주일에 삼십 분, 네, <laughs> 일 대일 미팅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프로젝트의 주인은 나다, 어, 해당 직원이다 라는 걸 또 확실하게 합니다. 자, microsoft의 이런 피플 매니저, 그러니까 사람을 매니저하는 팀장은 구성원을 성장시켜야 되는 또 책무가 있어요. 그래서 팀원이 좋은 성과를 내고 성장을 해야 어, 팀원이, 팀장인 또 나도 성과가 좋아지기 때문에, 어, 성장을 뼈-, 이렇게 도와주는 거에 굉장히 열심히 할 수밖에 없죠.
자, 어떠세요? 이 제 경험상 성장 mindset이 가장 큰 힘을 발휘하는 시점은 바로 이런 시점. 잘 안 될 때, 실패할 때, 너무 좌절해서 더 이상 움직이고 싶지 않을 때 가장 큰 힘이 되더라고요. 혹시 여러분들 모두 직장에서나 일터나 뭐 믿는 뭐 선후배나 상사나 후배들 다 있으시죠? 근데 혹시 그런 분들한테 배신은 당해보신 적 있어요? <laughs> 저만 당했나 보네요. 대-, 배신을. 더 가슴이 아픕니다. <laughs> 제 예전 팀원 중에 아주 적극적이고 목적의식이 뚜렷하고 어디서든지 leader를 맡기 좋아하던 친구가 있었어요. 외국분이세요. <laughs> 자기 의견이 좀 강하긴 해도 그만큼 열심히 일하고, 저도 이제, 어, 이 친구의 매니저로서 커리어에 걸맞는 또 프로젝트도 찾아주고 또 좋은 고과도 이렇게 챙겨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 그러던 어느 성과평가 시즌이었는데 이번에도 이 친구가 저희 팀에서 가장 최고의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했고 또 그게 받아들여졌어요. 그 팀장으로서는 너무 뿌듯하죠. 그래서 아주 기쁘게 그 결과를 본인에게도 전달하고 한 이틀쯤 지났나 제 직속 매니저가 저랑 일 대일 미팅을 갑자기 하자고 하더라고요. 무슨 이야기가 나올지 모르고 이제 참여했는데 그 날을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그간 이 최고의 보상을 받아왔던 이 팀원이 저에 대한 불만을 지속적으로 제 직속 상사에게 보고하고 있었다는 걸 그날 알게 됐거든요. 일단 가장 큰 불만은 자신이 단순히 최고의 고과 성장만 받을 사람이 아니고 프로모션이 되어서 asia region 매니저가 돼야 되는데 제가 그 길을 막고 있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면서 저와 주고받은 이메일, 대화 등을 증거라고 모두 전달하고 있었던 거예요. 와, 정말 그 등에 칼이 콱 꽂힌 느낌 있잖아요. 막 피가 줄줄 막 흐르는. 자, 그간 정말 좋은 매니저가 되려고 최선을 다했고 그들을 위해 그렇게 노-, 기울인 노력들이 모두 물거품이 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자, 근데 또 이런 문제들은 사실 쉽게 이게 해결책이 나오지도 않잖아요. 또 시시비비를 쉽게 가릴 수도 없고 또 뭐 외국에 있으니까 야, 술이라도 한잔하자 이렇게 할 수도 없고, 그러니까 너무 무기력한 거예요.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. 또 그 와중에 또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일을 해야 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평정심을 찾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그때 놀랍게도 제 마음에서 저도 모르게 조용히 읊조리는 어, 말이 있는 거예요. 나는 여기서 무엇을 배우지?
하도 Microsoft에서 늘 성장 mindset을 강조하면서 단순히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배우는 게 중요해. 하도 막 이렇게 세뇌를 당해가지고 이런 어려운 순간에 저도 모르게 자동으로 <laughs> 계속 저에게 스스로 묻고 있었던 거예요. 제가 오히려 더 단단한 people manager, 정말 사람들을 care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또 필요한 지식과 leadership에 대한 통찰을 더 익힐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. 뭐 어쨌든 결과적으로 또 그 친구도 저와 큰 마찰 없이 또 다른 곳으로 곧 이동했고, 저는 그 자리에 타인에 대한 배려도 훌륭한, 훨씬 더 멋진 팀원을 채용해서 이전보다 어, 몇 배는 더 훌륭한 팀을 꾸려나갈 수 있게 되었어요. 자, 그래서 여러분 정말 성장 mindset 이거 힘이 셉니다. 힘이 굉장히 세요. 나는 여기서 무엇을 배우지라는 요 말 한마디가 굉장히 힘이 세고 Microsoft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다가 다시 시총 일, 이 위를 다투는 이런 회사가 되는 데 있어서 성장 mindset이 정말 가장 중요한 저희 철학임을 모든 MS 직원들은 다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나 스스로나 또 여러분들의 구성원이 어, 실수를 하거나 실패를 하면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죠. 자, 여러분의 조직과 조직원이 고객을 위한 담대한 혁신을 시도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한 가지만 꼽으라면 저는 바로 성장 mindset을 꼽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구성원 한 명, 한 명이 기장이 되고 AI 부기장과 함께 고객의 성공을 위해 배우고 성장할 때 기업도 조직도 성장해 갈 수 있습니다. 사람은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성장할 수 있다고 믿는 성장 mindset으로 혁신의 시대를 담대하게 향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